네, 안녕하세요. 마히마히입니다. 이번 공략은 자동화 농장 만들기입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요. 공략 시작 전에 준비물이 조금 있습니다. 5레벨 피스톤 3개에서 6개가 있어야 되고요. 워터 컨테이너 1개에서 2개가 있어야 되고요. 워터 캐논 2개에서 4개가 있어야 되고, 펌프 1개에서 2개, 컨트롤러 2레벨짜리 하나 혹은 4레벨짜리 하나, 스위치 2개, 그리고 센서 2개에서 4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작업을 하시기 전에 일단 물가 근처면 좋고요. 물가 근처에서도 이렇게 반도처럼 튀어나온 것이 초반에 시작하기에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 우선 그 논을 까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밭을 60개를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걸 빼먹었네요. 밭이 60개 정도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까는 방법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이렇게 깔아주시고, 옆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깔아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한쪽 면만 총 30개의 작물을 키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60개가 필요한 이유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찍고 얘를 없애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죠, 총. 그리고 또 옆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는 6개, 이쪽으로는 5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5 곱하기 6을 각각 양쪽에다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빈 공간을 이제 채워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제 다 따라오셨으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작업을 조금 해야 되는데, 워터 펌프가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사전 작업이 조금 있어야 돼요. 이 밭 크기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은 밭 크기 같은 경우에는 3 곱하기 3 크기입니다. 이 보이시면은 3 곱하기 3 크기죠. 그렇기 때문에 중앙쯤에다가 이게 필요한데, 여기에서 한 칸을 띄어서 하나, 두 개, 세 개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은 밭의 정 가운데에 얘가 설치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위로 잠깐만요. 위로 일정한 높이 정도까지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너무 높네요. 높이는 제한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렇게나. 자, 그래서 쭉 빼주시고요. 얘도 쭉 빼주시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데, 하나, 둘, 셋, 여기 세 칸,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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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 아니네요. 얘는 없어도 되고, 5개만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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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제 기본 토대는 작업이 끝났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길게 쭉, 여기도 길게 쭉 뽑아주세요. 자, 이렇게 길게 뽑았다면은 이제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여기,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칸 모자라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그러면은 3, 5, 여기도 한 칸 모자르고. 자, 이제 여기 전면을 똑같이 여기 앞줄 라인과 똑같이 이 네모 박스 블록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갈게요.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으면 이제 워터 펌프를 설치를 해야 돼, 피스톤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피스톤 5레벨짜리 3개를 준비하시면 돼요. 이 블록 하나랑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피스톤 첫 번째 설치해야 될 거는 여기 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위치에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제 두 칸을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두 칸 설치해 주시면 이제 양옆에다가 이제 피스톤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피스톤이 설치가 됐다면은 이제 워터 캐논을 두 개를 준비하셔서 워터 캐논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바싹 붙여서 설치하지 마시고 살짝 아래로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워터 캐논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 여기에 이제 리프트를 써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리프트를 센서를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센서에다가 여기쯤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설치가 안 됐네요. 여기에서 다시 위치를 바꿔서 올라가서 센서를 두 개, 센서를 여기 위치에, 여기 딱 이 위치에 올리셔야 돼요. 센서를 이 위치에 설치를 해주시고, 센서 레벨 같은 경우에는 1레벨인데 여기 1단계까지만 작동을 하면 되고, 모드는 버튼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이 피스톤이 만렙이 필요한 이유가 1번 피스톤 같은 경우에는 꼭 만렙이 필요, 5레벨이 되진 않아도 돼요. 근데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5레벨까지 쓰는 거고요. 만약에 그 업그레이드 블록이 조금 모자르신 분들께서는 이 12레벨까지만 설정을 하면 되니까, 한 개 같은 경우에는, 3개 중에 한 개 같은 경우에는 4레벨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거 주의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버튼 두 개랑 컨트롤러를 설치를 해주시고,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쓰기 편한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버튼을 컨트롤러에 연결을 할 거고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가는 피스톤을 1번, 양 옆으로 빠지는 거를 2번, 3번으로 설정을 할게요. 이거를 한 쌍 기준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반대편도 똑같이 작업을 하시면은 총 4개의 밭을 만들 수가 있고요. 4개의 밭이 될 경우에는 총 120개의 작물을 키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센서는 워터 캐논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작업을 하셨으면은 이제 컨트롤러 세팅을 하면 되는데, 컨트롤러는 0번일 때 양 옆으로 빠지는 2번, 3번에 같은 경우에는 15번까지 가라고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15번까지 왔을 때 이제 1번 앞으로 나가는 피스톤이 3까지 진출을 하고, 3에서 다시 0번으로 양 옆으로 쪼그라들고, 다시 3번에서 6번까지 가고, 6번에서 15번까지 해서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9가 되고, 여기서는 0이 되고, 9에서 다시 여기서는 12가 되고, 아이고, 뭐가 잘못됐네요. 3, 6, 9, 12 맞고 15, 15, 15, 15, 15. 얘가 12가 되었을 때 얘는 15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은 그냥 0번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팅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속도는 2단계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하신 거 다 보셨으면은 넘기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하셨으면은 이제 워터가 물이 필요한데 워터 캐논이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겠죠. 왜냐면 자동화 농장이니까. 자, 여기에서 이제 물가 쪽까지 얘를 쭉 빼주셔야 됩니다. 블록이 조금 안 모자라겠구나. 물을 푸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 설치를 해주시고, 여기까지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워터 펌프랑 이렇게 파이프까지 해서 총 3개의 재료를 이용을 해서, 부품을 이용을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워터 펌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떠 있으면 안 되고 살짝 아래로 설치를 해주시고요. 워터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도 밑에 있는 컨테이너 연결 부위가 서로 마주보도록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파이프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확인하기 위해서는 원래 물을 끌어다 써야 되는데 물을 빨아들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바로 물을 넣어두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워터 펌프 같은 경우에는 펌프에서는 이제 두 개의 스위치 중에 컨트롤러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스위치에다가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얘를 켜주시면은 이제 워터 펌프가 이제 작동을 해서, 아, 이제 펌프가 작동을 해서 이제 물을 이 워터 컨테이너에 집어 넣을 거예요. 그래서 워터 컨테이너에 있는 거를 펌프에다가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물을 뿌리게 될 텐데, 위에 있는 버튼이 이제 컨트롤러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누르게 되면 이제 작동을 할 거예요. 자, 잘 작동하죠. 근데 우선 이 펌프가 한 사이클이 끝났을 때 모든 밭이 제대로 물이 뿌려졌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워터 캐논으로 이제 밭에다가 전부 다 물을 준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뿅!